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은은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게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생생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남이 없도다.
아멘.
아멘.
아, 이 찬양은 부르면 부를수록 초콜릿 같은 달콤한 <laughs> 찬양같이 느껴집니다. 네, 두 번째, 두 번째 곡은 주찬양 백구 장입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백구 장입니다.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 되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두려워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 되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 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 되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아멘.
아멘.
네, 다음은 주찬양 백십칠 장 주께 두 손 모아 비나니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백십칠 장입니다.
주께 두 손 모아 비나니 크신 은총 베푸사 밝아오는 이 아침을 환히 비춰주소서. 오 주 우리 모든 허물을 보혈의 피로 씻기어 하나님 사랑 안에서 행복을 갖게 하소서. 서로 믿음 안에서 서로 소망 안에서 서로 사랑 안에서 손잡고 가는 길, 오 주 사랑의 종소리가, 사랑의 종소리가 이 시간 우리 모두를 감사하게 하여 주소서. 주께 두 손 모아 비나니 크신 은총 베푸사 주가 예비하신 동산에 항상 있게 하소서. 오 주 우리 맘의 햇빛이 어둠을 밝게 하시어 진리의 말씀 안에서 늘 순종하게 하소서. 서로 참아주면서 서로 감싸주면서 서로 사랑하면서 주께로 가는 길, 오 주 사랑의 종소리가, 사랑의 종소리가 이 시간 우리 모두를 감싸게 하여 주소서.
아멘.
아멘.
자연, 장현정 자매 조용해 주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어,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일일 하나님 나라 투피엠 주일 이 부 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예. 어, 투피엠 방송 후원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어, 이름을 밝히지 마, 말아달라고 하신 무명의 자매께서 투피엠 후원의 마음을 표현해 주셨습니다. 무명의 자매에게 박수의 소리라도 합니다. 예. 예. 이번 주 목요 집회 말씀 섬김이는 저번 주에 방송 출연하신 배짱이 황묵석 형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황묵석 형님, 예. 어, 나오셔서 간단한 홍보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예, 예. 어, 그리고 어, 오늘 이 부 집회에 좀 특별한 변화가 있죠. 예, 피아노 반주를 한은나 자매께서 해주셨습니다. 예. 김지영 자매가 피치 못할 사정으로, 예. 예. 형님 이리로 나오셔서. 예.
예, 그거 원래 당일날 갑자기 해야 <laughs> 이 극적인 효과를 얻는데 이건 미리 이거 예고편을 <laughs> 보여주면은 어, 좀 그럴까 싶기도 한데 여행 연습으로 그렇게 지난 토요일 날 자매 두 분이 와서 여행 연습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도 하고 뭐 이랬는데 내가 잘하면은 또 목사님이 또 그 밥그릇에 조금 <laughs> 그 영향이 있을까 싶기도 하고 또 내보다도 또 못한 사람이 또 내가 너무 잘해버리면 주눅이 들어가 다음에 안 올기도 하고 그래서 뭐 없는 거를 또 만들어낼 수는 없고 있는 거 그대로 드러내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 방송을 자꾸 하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어, 섭외가 오는데 아 이번에는 출연료도 안 주면서 이거 그 청도 홍보라고 해서 청도 국민을 위해서 그렇게 네, 출연료를 안 받고 했습니다. 다른 데는 출연료를 엄청 받아가지고 논도 사고 <laughs> 밭도 사고 <laughs> 하려고 했는데 많이 주질 않아서 그래 됐습니다. 그래서 목요일 날은 그냥 한바탕 웃는다 생각하고 그렇게 즐거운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긴장하셔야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름 집회가 이제 성큼 다가왔습니다. 어, 지금 어, 팔월 사일부터 칠일까지 청도 신풍요 화랑마을에서 있습니다. 예. 빨리 신청해 주시면 어, 방을 안에 파트너라든가 이런 선택할 수 있는 예, 선택권도 주어줄지 안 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주어지리라고 믿습니다. 빨리 신청하는 게 유리, 유리한 건 분명합니다. 나중에 뭐 자리가 없는데 잘못하면 바깥에서 텐트 치고 잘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인원이 꽉 차가고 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어, 이번 주는 특송은 오순아 자매께서 예, 제목 천사의 말을 한다 해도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어, 저번 주에 퀴즈 한번 내겠습니다. 저번 주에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여기서 이제 목마르는 강한 소망, 영적 구원을 어, 가리킨다고 이 텍스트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목마른 이유는, 이유도 한 가지 분명하게 있는데 혹시 말씀을 들으셨으면 아시는 분, 스타벅스 커피 한 잔, 네, 나를. 예, 없는 걸 알고 제가 바로 말하겠습니다. 예, 하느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기 때문에 목마르다고 합니다. 오늘은 말씀에 모두 귀 기울이시고 목마른 일이 없도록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그리스도의 평화와 한몸을 이루고 감사를, 예. 특송 듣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천사에 말한다 해도 내 맘에 사랑 없으면 내가 참 지식과 믿음 있어도 아무 소용 없으니 산을 옮길 믿음이 있어도 나 있는 모든 것 줄지라도 나 자신 다 주어도 아무 소용없네, 소용없네. 사랑은 영원하네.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자랑치 않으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불의 기뻐하지 아니하네. 내가 천사에 말한다 해도 내 맘에 사랑 없으면 내가 참 지식과 믿음 있어도 아무 소용 없으니 산을 옮길 믿음이 있어도 나 있는 모든 것 줄지라도 나 자신 다 주어도 아무 소용없네, 소용없네. 사랑은 영원하네, 영원하네, 영원, 영원히.